안녕하세요. 네.
아, 진짜.
몇 시지? 인정. 혹시.
안녕하십니까.
네. 45분에 오셨네요.
저 이제 빵을 사오느라.
아, 빵. 저희 다 같이 온 건가요?
그렇죠.
아, 그럼 인정할게요. 박력 있게 등장을 하시네? 머리가 잘라졌어.
진짜다. 뭐가 달라져? 오케이.
머리가.
레이어드 컷 했지? 맞아요.
예쁘시네요.
오.
그래서 시간이 50분이네.
우리 50분에 만나기로 한 거 아니었어?
아, 그런 거였어?
어, 9시 50분.
아, 그랬나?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원래 40분 했잖아. 저기 온다.
어디? 맞다. 아닌데?
아, 아니구나.
<laughs> 저기요.
아까 책상에 수민이 책상에 있어.
죄송한데 꼴찌세요. 55분.
아니 이런 곳에 있다고 말을 안 해주잖아.
야, 아니, 민욱이가 빵을 사왔거든?
맛집이래.
어.
빠바가?
와.
<laughs> 맛집이래.
안전빵이다, 안전빵. 이따가 촬영하면서 먹으면 아니 뭐야 이거?
잘 먹겠습니다, 서현 씨.
아니, 민욱 씨.
서현 씨?
<laughs>
누구한테 감사 인사하는 거야? 뭐야?
What?
아, okay, yes. I can hear you. 아, sorry. Thank you. Thank you, sorry. 아, 왜 하필 외국분이? 아니.
그래서 저희가 그래도 스토리보드가 딱히 없었잖아요. 근데 제가 좀 그렸어요. 그래도 좀 각을 보려고.
우와. 우와.
이게 뭐야?
보여드릴게요.
와, 콜트.
뭐야? 우와.
야, 근데 뭐야?
우와, 너 미대야?
와.
야, 이 사람 왜 이렇게 배가 나와 있어요?
아니 그 이렇게 이거 누구입니다.
누구예요?
아 근데 배가 나온 게 아니라, 스탑. 배가 나온 게 아니라 이게 어라? 여기 있던 케첩이 없네.
아이고.
띠용 띠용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제가 찾는 거죠. 어? 뭔 말인지 알?
응.
좋아.
아, 그,
모르겠지?
알겠어, 알겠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확실하게 표현해줘, 이해했으면.
진짜.
하나에 정하자 이제.
어쨌든 간에 좀 열심히 저희가 이제 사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실 저희가 이렇게 준비하면서 가장 많이 나온 얘기가 잘 되면 어쩔 거니? <laughs> 그래도 이제 돈이 발생되잖아요. 수익이 발생되잖아요.
아, 그치, 그치.
수익 문제.
아, 이건 중요하지. 재미네요.
이거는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 중에
근데 가족한테도 그거 돈 관계는 엮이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알겠고요.
네.
그래서 얼마, 나 얼마까지 어?
네.
얼마까지 일러 했어?
500원? 어?
너무했다.
되게 우정이
얼마?
700원.
유튜브 수익 발생이 언제부터 되더라?
그거 구독자가 1000명.
500명인가? 에?
1000명 넘어야 돼.
이?
나 1,000명으로 알고 있는데?
이?
1000명, 1000명 넘어야 되고.
<laughs> 엄청 당황했는데.
야, 몇 명인 줄 알았어, 원래?
뭐 500.
그게 뭐 순순히 뭐 막 유튜브가 돈을 막 뭐 땅 퍼서 주는 줄 알아? 500명은
아, 그러면 저 오늘 그냥 시작 안 할래요.
응?
네?
사기가 좀 떨어졌어요.
오늘 해체하는 거야?
해체.
그럼 틱톡으로 넘어가시죠.
만약에 우리가 1000명이 넘었어.
응.
그리고 수익 발생이 됐어. 그러면 어떻게 배분을 할까에 대해서 우리 조금 얘기를. 수익 배분.
엠빵이 근데 제일 깔끔하지 않나?
엠빵?
응.
응, 인정돼.
그런데 만약에 누구나 인정할 정도로 한 명이 너무 일을 안 했어. 그런데도 이제 엠빵이 가능한가 마음적으로?
그러면 이제 걔 돈을 뺏어서 이제 줘야지.
다들?
그 돈을 뺏어서
아까는 엠빵이라며. 방금은 엠빵이라며.
아니, 아니 그건 안 되지. 용납할 수가 없지.
얼굴이 살짝 빨개졌어 근데 심지어.
그니까.
<laughs> 아니 얼굴이.
열받나 봐. 열받나 봐.
난 사유에 따라 달라.
사유가 어디까지 가면 돼?
누가 봐도 인정.
아니 뭐야?
아니 근데
아 뭐야 이거.
아니 진짜로.
아니 뭐야 누가
아니 근데 나 이거 하나 먹었거든?
아니 뭐야 이거 진짜.
진짜?
누구야?
정인이 볼이 좀 빵빵해진 것 같긴 해.
팀플 인정?
아, 팀플은 너, 이것도 하나의 팀플인데?
에이, 노인정, 노인정.
급격한 번아웃 이런 거.
아, 그건 노인정이지. <laughs> 여행. 진짜 어쩔 수 없는 여행.
여행 놀러 가는 건데 그거 왜 봐줘?
그거 안 되지. 아니 약간 엠빵.
엠빵? 엠빵? 그냥 뭐든지 엠빵. 그냥 좀 열심히 해.
어.
다들.
<laughs> 좀 무서워
그럼
근데 만약에 우리가 쇼츠를 올리면
갑자기.
그러니까 만약에 누가 되게 유명해져. 누가 엄청 떠가지고 이 사람한테 개인 광고를 찍자. 이런 식으로 돼. 그럼 어떡할 거야?
우리가 어쨌든 계정이 있잖아. 그리고 이제 우리도 앞으로 메일을 올려놓을 텐데 우리 메일로 들어온 거는 다 우리 돈이야. 우리 돈. 노소스 돈.
그건 다 엠빵.
아, 그건 무조건 엠빵.
어. 무조건 엠빵.
피조드 네브컴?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이런 거 좀 하지 마.
이게 뭐야?
아, 이거 지금 개인 메일 홍보한 거야.
모자이크 처리하고 내 거 위에 얹어놓을 거야.
<laughs> 아니 왜 본인 거 얹으세요?
어쨌든 간에 nosauce 메일로 들어온 거는 집중하라고!
봐봐.
아니 저도 홍보 한번.
안돼 안돼 뭐야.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어.
노소스 메일로 들어온 거는 우리 돈이다. 그리고 그것도 엠빵.
좋다.
잠깐만.
누가
오케이?
그 광고 전체 수익도?
어. 당연하지.
아, 그러면 공구가 들어왔어.
공부?
그 너 인플루언서야?
공부 안 하겠습니다, 저희는.
핫소스 공구.
핫소스 공부?
하인즈 케첩에서 나왔어.
이건 우리 노소스인데 케첩 광고하면 안 되지. 그거는 윤리적으로 안 되는 거야.
안 돼? 너 근데 들어오면 안 할 거야?
근데 어, 좋은데?
그러면 서희 빼고 사방?
너 좋은데?
아 확실히 얘기해줘.
어? 뭐가?
안 할 거야? 소스 광고는?
아, 그니까 그럼,
안 해야지.
그거 정하고 가.
안 해야지.
아니 그럼 너 빼고.
그래?
그것만은 안 되지.
그래, 그러면 너는 빠져.
그럼 할 사람.
저요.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그래도
예스 소스잖아, 그러면.
수익 나올 만한 구멍이 또 있나?
약간 그런 거야. 좀 합방을 했으면 좋겠대.
어?
<laughs> 그거 뭐 침착맨님이나.
어, 너무 좋다.
근데 약간 합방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laughs> 아프리카 TV, 아프리카 TV 느낌.
구독자 애칭을 만들고 나서 몇 명대 공개할 거야?
맛있지?
몇 명이 되면?
근데 구독자 애칭 원래 우리가 맘대로 정해서 그냥 맘대로 붙이는 거야? 아니, 이거 원래 약간 투표하고 이러는 거 아니야? 근데?
아니 근데 그것보다 그냥 없는 존재에 대해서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거야.
그래도 해볼 수 있잖아.
인사이드 아웃.
오케이.
정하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뭐 구독자분들이 우리 이렇게 불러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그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지. 그 팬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나 있어.
너 뭐야?
서시.
아, 나 진짜 싫어. 아, 나 진짜 싫어.
뿌니 어때? 그럼 뿌니. 리찌. 노빠 어때? 노빠. 오빠라고 부르면 루트.
아, 너 진짜, 아, 진짜. 아, 제 잔소리 진짜.
뭔가 떠오르는 게 있었는데.
뭐 예를 들어 정해졌어, 애칭이. 그러면은 팬미팅 같은 거를 구독자 몇 명짜리 할 거야?
한
100명 달려 100명.
100명 어때?
100명대.
100명 때 진심으로 준비해가지고 안 오는 것도 웃겨.
100명 팬미팅.
안 오는 것도 웃겨.
막 피아노 막 이런 거
뜬다고 유튜브.
어, 우리 댄스
준비하고.
그래.
준비하는 거 지금.
그거 유튜브에 뜬다고.
우리 듀엣도 하고.
근데 100명이면 진짜 올만하게끔 해야지. 약간 한정 에디션 같이 앞으로의 발행은 절대 안 돼.
굿즈, 굿즈.
굿즈.
오!
이런 거 해야지.
좋아.
그러면
응.
우리가 이 채널을 살리기 잘 되게 하려면은 누군가가 떠야지.
응. 응.
뜨는 방법이 제일 빠르잖아. 난 개인적으로 누가 한 명이 인플루언서가 그냥 돼버렸으면 좋겠거든? 누가 할래?
내가 봤을 때 정인이가 되게 관심 있어 보여. 욕심 있어 보여. 내가 봤을 때.
왜냐면 아까 효소
뭐 그니까.
맞아,
공부한다고
왜?
맞아.
해봐.
효소 공부해봐.
그니까.
꼴깍 꼴깍 꼴깍.
지금 해줄게.
짝짝 빠진다.
아마 여기서 편집이 될 거예요. 여러분, 아침 붓기 정말 이거 방치하시면 그거 그대로 살로 갑니다.
아, 너무 부담돼. 너무 부담돼.
함.
그러면은 각자 그걸 말해봐. 이거 하나는 자신 있다. 개인기.
오.
그런 걸 한번 보고 판단을 해보자 서로.
그래.
나는 이 소리를 잘해.
해봐.
뻑큐야 뭐야?
어, 언니가 더 잘 나와.
아, 아.
잘하는데?
근데 양손 대 양손?
어.
아, 들어봐.
시청자들 욕하는데 지금.
옆모습으로 갑시다. 어, 해봐.
아.
어?
아, 여러 번 시도하기 있어요?
아 근데 좀 보기가 안 좋아.
어, 조금.
그래? 또
도라에몽.
해봐.
뭐?
진짜 꾸준히 잘 그려놓는데?
약간 아가 상황을 주자.
근데 일본 놀러 간 도라에몽인데, 아 일본에 사는 도라에몽인데 편의점 가서 이거를 사고 싶은데 이게 없는 거야. 이거 어딨냐고 물어볼 때. <laughs> 내가 뺏어줄게. 친구야, 친구야. 그래 와서 고생 생각해. 약간 너무 많은 편의점을 거쳐서 지친 도라에몽을 같아. 첫 번째 편의점에 간 도라에몽. 24번째 편의점에 도착한 도라에몽.
저의 장기는 아, 헤어지기 직전 커플.
오, 심각한데?
뭐 어떤 상황이야? 내가 잘못한 거야?
어.
누가 봐도 뭔가 잘못한 것 같아.
아, 내가 잘못했어. 내가 여자친구가 내가 바람 폈어.
아, 너가.
아, 오케이 오케이.
레디 액션.
왜 여기까지 왔어? 그냥 문자로 하지.
그게
아니 그래. 아니 그래도 뭐야?
근데 개인기라면서.
아니 근데 진짜 기분이 나쁘다.
아니
아니 약간 내 스탠스가 약간 널 붙잡는 거야? 바람났지만?
그러니까 바람나서 미운데 너무 사랑해.
헤어지는 어. 아 근데 너는 헤어지고 싶은 거고?
그래서 못 헤어져. 어.
근데 그러면 수민이가 연기를 많이 하는데?
난 당당. 난 반대. 반대로 가자.
그래.
그래. 레디 액션.
그만 만나자니까.
왜?
아, 뭐야 이게? 아니, 뭐 하자는 거야?
그러면 인플루언서로서 갖춰야 할 자질 뭐라고 생각해? 두 가지 정도 있다고 봐.
말해봐.
일단은 소통 능력. 팬분들과의 소통 능력이 필요하지 않나.
아, 그러면 악플도 관심인데 그런 악플에 열폭 존나 해.
아, 안
어.
그것도 소통 능력.
돼. 그래서 나는 정말 중요한 건 멘탈 관리.
멘탈 한번 챌리 그거 해볼까?
그런 거 하자.
이거 오래 버틴 초수로 랭킹 정해지는 거야. 오케이?
아 진짜 본인 인스타 라방 키기.
오케이. 오케이, 진짜야. 야, 진짜야. 너네 진짜야.
알았어.
똑똑한 훈련.
아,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진짜로 막.
그만큼 멘탈이 약하다는 거니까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실제로 훈련 한번 해야 돼.
인스타로 켜, 인스타로.
오케이.
어, 좋아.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저 노소스에서 네, 노소스 라이브고요.
노소스가 뭐냐니까.
누구야?
저 박민욱이라고 합니다. 이제 노소스 멤버들 중 한 명이고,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노소스 노소스
엥? 뭐야, 탈모 공부하는 거예요? 이마 왜 이렇게 넓음? 18초!
노소스 노소스. 이거 못하겠다. 오케이, 인정. 인정. 사람들 와봐. 오케이,
아유.
오케이.
준비됐나요?
네.
아, 맘대로 하세요.
그러면 이거 라이브 키시면은 바로 댓글창 열릴 겁니다.
안 열고 싶어요. 어떡해요? 너 나와.
오케이, 나 준비했어.
너 나와.
장전 됐다. 아, 18초 하고 뛰어야자. 아자, 아자!
아, 제발.
감사합니다.
솔직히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아, 못 들었어요.
아니, 공격하겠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조수민이란 이름이 마음에 안 듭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면 뭐 어떡할까요? 그 개명을 하나 지금 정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개명아, 개명.
뭐 추천해주세요.
너 줘?
추천해주세요.
너 졌다, 졌다, 졌다,
졌다.
아니.
졌다.
Lose. 그냥 갑자기 여기서 벌떡 일어나더니 책상을 막 사실 하나 더 하려고 그랬어.
수련 한번 들어가야 돼.
어? 저거 가마가 아니라 탈모.
안녕하세요, 여러분.
뭐야?
누구임?
야, 말소리만 들려.
오랜만에 왔죠?
야, 말소리만 들려.
오랜만에 왔어요, 여러분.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야, 어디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야, 말소리만 들려.
저 안 보이세요? 저 안 보이세요? 감사합니다.
와, 에바 띠바 막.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근데 키가 <laughs> 왜
안녕.
야, 긁혔다.
이렇게 이렇게 있어?
긁혔다. 긁혔다.
오케이. 처음부터. 오케이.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알겠어요. 나밖에 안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내셨나? 무관심이 그런가?
박민욱님이 나갔습니다.
오케이.
전화가 돼요?
야, 몇 초야?
이거를 18초 지나고 나서 박민우 님이
어,
아니 근데 인스타 라방이 노소스랑 무슨 상관이죠?
아니 이제 특훈하는 거죠.
멘탈 관리.
멘탈 잡기.
아 근데 그럼 너
야, 그럼 랭킹이 수민, 서현, 정인, 민욱이고.
더 하고 싶어졌어 진짜로.
오케이, 라방 축구 갈게요.
이건 진짜 저 아니 근데 노소스 유튜브 채널에서 네, 그 이런 그 유튜브 채널 일원인
이제 마지막.
잠깐 말을 왜 이렇게 더듬음?
박민욱이라고 하고요.
아, 시속 개 떨어짐.
분은 왜 들어오셨는지.
너네 나랑 돌아가는.
너네 <laughs> 너네 그 저 한국인이고 사람입니다.
어디 나라 사람이에요?
한국인 아니야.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도
비자 있어요? 한국 비자?
비자 한국 비자요? 한국인이 원래 한국 비자 아닌가요?
한국인이 아닌 것 같아.
지금 보고 계신 분이 코주 안경 빼주세요. 몇 명 들어갔다가 나가신 것 같은데. 코주 다 나가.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요. 무관심에도 꾸준하게.
머드름 해봐. 머드름 없는데요? 깨끗한데. 화면이 노랗다고요?
하트. 하트 남겨줬어.
하트 빨리, 빨리.
반응해 빨리. 하트 남겨줘.
누구야? 감사합니다. WL9C님. 구씨님 감사합니다. 너네 별로 돌아가.
말 개 많아.
<laughs> 저 지구인 지금. 이분 강퇴 안 되나요? 강퇴? 강퇴. 아니 이거 악플이 너무 벌콕 해주세요. 아,
벌콩 안 하세요?
벌콕은 못하게.
아, 해외에서 일한 것도 못 해주나?
벌콕. 근데 이분 강퇴. Can't live without Grace님 강퇴시킬게요.
강퇴 돼요?
댓글 신고도 있고 아니면 여기 중재자를 추가할 수 있거든요.
이제 끝낼까요?
끝냅시다.
네.
마무리 멘트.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멘트로 여러분들 늘 행복하시고 오늘도 늘 그렇듯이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